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음, 자미두수 왕초보 기본용어 세 번째입니다. 자, 자미두수는 제일 중요한 게 궁성사화, 요거 세 가지입니다. 궁, 성, 사화를 가지고 해석하는 겁니다. 자, 궁이라는 것은 이거는 이제 형제궁, 명궁, 부처궁, 그 다음에 성은 뭐냐 하면 요겁니다. 요거, 요거, 어, 무곡천상, 요 보라색 별. 예를 들어가 형제궁의 태양, 천량, 그냥 사화가 권하는 거 있죠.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이분은 형제, 친구, 다음에 사회성, 태양, 천량은 무거운 별이요. 공공성계, 별리조합이에요. 권이란 단어가 있죠. 그래서 자기 친구나 주변의 형제들 중에서 공무원 등 권력을 가진 사람, 다음 녹조는 평생 돈과 생명을 지키는 거거든요. 상태가 되게 좋지요. 그래서 이 사람은 형제궁, 사회성이 뭐냐 하면은 금금하고 무거운 사람이고, 안 그러면 형제가 잘 나간 사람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거든요. 어, 이게 궁성사화고, 그 다음에 음, 두 번째는 뭐냐면 주성하는 게 있죠. 주성, 주인성이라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요 보라색 별로 나타내는 거 있죠. 칠살, 태양, 천량, 무곡, 천상해서 이 보라색 별이 열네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성, 주성. 그래서 요거를 먼저 해석을 하면 이 사람 큰 틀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자성 가는 거 있죠. 보자성 중에서도 길성이 있고 어, 살성이 있는데, 길성은 천괴, 천월, 이걸 합쳐서 계월이라고 하고, 다음에 왼쪽에서 도와주는 사람, 오른쪽에서 도와주는 사람, 이거를 보필이라고 그럽니다. 문창, 문곡은 이제 공부와 관계되는 이걸 창곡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그 다음에 예, 녹존, 천마를 뭐냐면 녹마라고 합니다. 어. 자, 그러면 예를 들어 한번 봅시다. 이분이 뭐냐면은 천괴, 천월이 있죠. 천괴, 천월, 그 다음에 여기에 자보, 우필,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문창, 문고, 요런 별. 그 다음에 좋은 별이랍니다. 음. 그 다음에 예, 살성이 있어요. 살성은 어, 일반적으로 나쁘게 해석합니다. 경량타라를 양타라고 합니다. 지공직업을 공급이라고 합니다. 화성영성을 음, 화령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요거는 뭐냐 하면은 경량타라는 뭐 무거운 별이에요. 어, 해석하는 거에 따라 틀리는 거죠. 흔히 말하기를 큰 칼, 작은 칼, 지공지금 비어졌다. 재백궁에 들어가면 안 좋다. 복덕궁에 들어가면 머리가 좋다. 화성영성은 뭐냐 하면 화성은 불이거든요. 예를 들어 이게 정신세계에 대한 성질이 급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고, 또 분리를 의미해요. 어, 떨어진다 뭐 이런 개념이거든요. 음. 다음에 <clears throat> 이혼등일 때 이게 잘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용어가 뭐냐 하면은 공궁. 공궁은 이 별이 이제 비어 있다는 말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보라색 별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차성 안궁이라고 해요. 여기에 별이 대각선에서 보라색 별인 천동과 거문 요게 있죠. 그래서 이 별을 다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빌려서 와서 해석을 한다고 해서 차성 안궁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음, 별이 두 개씩 있는 거지. 두 개씩. 예, 두 개씩. 예. 두 개씩 있는 거를 우리는 뭐라 그럽니까? 두 개 있다고 무슨 성? 짝성. 없는 거를 공궁. 공궁이 없을 때는 빌려서 선다. 차성 안궁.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분도 여기도 보라색 별이 없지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음, 요 별을 태양 천량의 별을 빌려서 해석을 하는 거를 말합니다. 두 개 있으면 짝성. 자, 기본 용어를 대충 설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